사례입니다. 네.
에너지 체험 사례. 안녕하세요. 저는 남양주 영성센터 이범서 천사입니다. 2024년 10월 4일에 이발소 가서 이발하면서 염색을 하고 심하게 알레르기가 와서 얼굴이 붓고 눈도 작아지고 엉망이 되어 병원 치료하고 있던 중 병원 치료는 다 아시다시피 항히스타민제 투여로 임시방편이라 약기운 떨어지면 다시 나타나고 다음에 또 발생 시 더 강하게 약을 투여해야만 하는 악순환 고리인걸 알러지 질환 있는 분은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마침 이대식 천사님과 연락이 되어 하늘궁에 가면서 상담도 받고 광천 불로수를 떠오자고 연락을 하고 하늘궁에 갔어요. 내 차례가 되어 이발하고 염색을 하였는데 알레르기가 왔다 하니 신인님께서 알레르기가 이미 나았다 하셨습니다. 덤으로 물세례도 받고요. 집으로 돌아오는데 이대식 천사님이 좋아지고 있는 것이 보인다고 말하길래 백미러로 보니 좋아지고 있는 것이 눈에 보이네요. 하룻밤 자고 나니 일그러진 얼굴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인님. 항상 신인님께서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암흑 에너지로 보살펴 주심에 모든 일이 잘 되고 있습니다. 신인님, 감사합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아, 이 사람이 누구야? <laughs>
네, 다음은요.
점심 한 끼 먹는데 돈 몇천 원 들어가, 몇천 원. 그러죠?
다음은 중랑구 조은희 천사님 체험 사례입니다.
체험 사례. 안녕하십니까? 중랑 조은희입니다. 저의 어머니에겐 해드릴 수 있는 것은 최대한 해드렸지만 본인께선 모르십니다. 선거 때도 딸이 하는 말 그대로 했죠. 불로유는 처음에 드시더니 안 드시다가 광천수는 맛있다고 근 3개월째 드셨습니다. 엄마는 청각을 소실했습니다. 보청기를 새로 교체해도 더 안 들린다고 답답해 하셨죠. 오늘 9월 23일 퇴근하고 엄마 나왔어. 그래 왔냐? 평상시에는 못 듣고 제가 앞에서 왔다 갔다 해야 그제서야 왔냐? 하셨습니다. 들려? 응. 오늘은 잘 들린다. TV 소리도 내 소리도 컨디션이 좋아서 그런가 보다 하십니다. 달리 생각할 이유가 없습니다. 광천수는 이렇게도 작용합니다. 신인님, 광천수 감사드립니다.
네, 체험 사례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은 우리 가수님 노래 듣는 시간 갖겠습니다.
그래.
네, 먼저 강옥기 천사님, 네, 강옥기 대천사님 노래.
가수 노래. 그 여자 노래도 하나 틀어야 돼. 이거.
아, 네.
강옥기 하고 나서.
예. 이탄실 천사님.
이탄실이. 이탄.